주기적인 성질 중에서 뻔한 내용들이고요. 얘네들이 누군지를 찾는 것까지는 쉬운데 아마 요 디귿 때문에 틀렸을 거야. 만약에 이 문제를 틀렸다면 대부분 다. 자, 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어찌됐든 간에 얘네들 주기율표 상에서 누군지 찾는 거 뭐 금방 하겠지? 그죠? 자, 이 주기 십육 족이니까 얘 누굽니까? 산소. 얘는 누구야? 플로린. 그 다음에 삼 주기 이 족이니까 누가 되겠어요? 마그네슘 되겠고 얘는 누가 되는 거겠어? 알루미늄 되는데, 자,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의 일 이온화 에너지가 어디로 갈수록 커진답니까? 이렇게 순서대로 간대요. 오케이? 그러면 뭐 그림을 그려가지고 해도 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사실 그림 그릴 정도까지의 문제가 아니야. 왜냐하면 용의자가 몇 개밖에 안 돼요? 네 개밖에 안 되잖아. 따라서 기억만 해두시면 되겠지. 자, 이 원의 경우에는 어디에서 뒤집힌다고 그랬어? 이에서 십삼 넘어갈 때, 십오에서 십육 넘어갈 때, 그리고 최대값이 어디에서 온다고 그랬지? 십팔 쪽에서 최대값이 온다고 그랬죠. 그 다음에 이 투의 경우에는 어디에서 온다고 그랬어요? 삼, 사 뒤집히고요. 육, 칠 뒤집히고요. 일 쪽에서 최대값이 오는 게 이 이온화 에너지. 그 다음에 삼 이온화 에너지는 당연히 하나씩 뒤로 가고 있는 거 보이죠? 이, 삼, 오, 육, 삼, 사, 육, 칠. 그 다음은 뭐겠어요? 사, 오, 그 다음에 칠, 팔 뒤집히고 몇 쪽이 최대값을 갖게 될까? 이 쪽에서 최대값을 갖게 됩니다. 요것만 알고 있으면 이 문제는 다 푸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는 십육, 십칠 쪽이니까 일 이온화 에너지 뒤집히니 안 뒤집히니? 안 뒤집히죠? 그래서 제일 큰 애가 누가 되는 거야? 플루오린 되는 거겠죠. 얘가 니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이 누가 되는 거야? 기역이 되겠죠. 오케이? 근데 마그네슘하고 알루미늄은 이 족에서 십삼 족이니까 당연히 뒤집혀 안 뒤집혀? 뒤집히겠죠. 따라서 이 아이가 누가 되는 거야? 마그네슘이라서 디귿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얘가 누가 되면 되겠어? 리을이 되는 거야. 됐어요? 따라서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인지 누군지는 찾는 건 금방 한다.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커지는데 일 이온화 에너지는 이, 삼 뒤집히고 오, 육 뒤집히고 이 이온화 에너지는 삼, 사, 육, 칠, 사, 오, 칠, 팔이야. 따라서 D는 니은이다. 맞고 C, D는 C와 D는 기역하고 니은이니까 같은 주기 원소이다. 맞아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죠. 이 이온화 에너지와 삼 이온화 에너지 누가 더 크냐? 마그네슘하고 누구를 가지고 비교하는 거야? 에이비니까 알루미늄을 가지고 비교하는 거겠지. 자, 그럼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을 여기다 그냥 써놓고 봅시다. 그러면 아래쪽에 뭐가 들어가고 있어요? 이 투가 들어가고 있고 위에 쪽에는 이 쓰리가 들어가고 있지. 그래서 마그네슘의 이 투분의 이 쓰리, 그 다음에 알루미늄의 이 투분의 이 쓰리를 비교할 건데, 자, 딱 보이는 게 하나 있어야 돼. 뭐가 딱 보이냐면 삼 이온화 에너지는 어디가 최대값을 갖게 되게 돼 있어? 이족에서 최대값이 나오게 돼 있지? 맞아요? 따라서 이족이면 누구야? 마그네슘의 삼 이온화 에너지는 그냥 큰 게 아니라 겁나 커요. 겁나 커. 어? 따라서 얘가 무조건 더 크게 돼 있어. 마그네슘이. 이해되시니 무슨 말인지? 따라서 아, 이투분의 이쓰리는 누가 무조건 더 크다? 마그네슘이 무조건 더 크다 라는 거, 요거 하나만 조심했으면 되는 거야. 뭐 나머지를 이제 채울 필요도 없어요. 사실 요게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